식사를 또 고맙게도 준비해 주신 분들은 또 그 나름으로 또 거기에 대처를 하는 것 같아요. 감사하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. 맛있습니다.
저는 북구 신안동에서 정심이라는 식당을 중고등학교 운영하고 있는 박태건이라고 합니다. 네, 저희는 원래 대학가다 보니까 이제 개강에 맞춰서 장사를 하게 되는데, 이제 개강이 이제 사실상 사 주 연기가 되면서 장사가 아무래도 많이 안 됩니다. 거의 한 반에 반에 반토막 이상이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. 모든 이제 주변 상인들이 소상공인 대출 지원을 이제 하고 있는데 지원자가 이천 명, 삼천 명이 넘는 걸로 이제 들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신청을 해놓은, 해놓은 상태입니다. 특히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보다 엄청 힘든데도 이제 기부하는 릴레이 문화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좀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. 북구 보건소에 이십 인분을 드렸고요. 그리고 오늘 광산구 자원복지센터에다가 삼십 인분을 드린 상태입니다. 그리고 다가오는 다음 주 금요일쯤에 저소득층에 이제 몇 인분 드릴지 이제 합의하고 있고, 그리고 격리자가 소방학교로 다 모인다고 합니다. 그때 이제 시청 자원봉사센터랑 합의해서 또 몇 인분 할지 결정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엄청 좋아하셨습니다. 기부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았고, 생각, 그 현장에 갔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반겨주셔가지고 좀 부끄럽기도 했는데 그래도 기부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이 돼야겠죠. 종식이 되고 나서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제 금액보다는 이제 음식 기부 쪽으로 계속 나아가고 싶습니다.